자, 오늘은 어, 이 여덟 개의 항 중에서 드디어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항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온실가스 배출량 계산할 때에 어, 총 여덟 가지 항이 있다고 했고, 그 중에 다섯 개가 여기 보시면 플러스로 붙어 있어요. 세 개가 마이너스입니다. 여기 무슨 뜻이라고요? 플러스 붙어 있는 건 온실가스 배출을 한다라는 거고요. 마이너스 돼 있는 건 뭐냐면은 온실가스 배출이 아니라 배출에 대한 마이너스니까 뭐예요? 배출의 반대 흡수죠. 예. 대기에 있는 어, 이산화탄소 등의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그런 기능에 대하여 이 세 가지 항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그 중에서 esca 이 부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emission 배출이고요. Soil Carbon Accumulation 줄여서 esca. 그래서 이걸 통째로 읽을 때는 isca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토양에 탄소가 축적되면 그마만큼에 대해서는 온실가스 배출을 마이너스 시켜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게 어떤 경우에 이루어지느냐? 아, 이것도 역시 농업 생산 시에 이루어지는 메커니즘입니다. 자, best practices라고 하는 몇 가지 어, 농업 기술, 농업 방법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을 여기에 나타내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농사를 지으면, 거기에서 에너지 작물을 재배하면 어, 그 에너지 작물을 어, 가지고 이용했을 때는 이런 방법을 도입함으로써 얻게 되는 흡수 효과만큼은 삭제해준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네 가지 방법을 여기다 열거를 했는데요. 첫 번째, 무경운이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농사 지을 때 밭을 갈죠. 논을 갈고 그렇게 되면 그 토양 속에 있는 온실가스들이 공중으로 배출됩니다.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무경운, 안 되면 최소 경운, 경운을 줄여서 한다는 얘기예요. 깊이를 줄이거나 혹은 횟수를 줄이거나 어, 그렇게 하는 경우에 음, 온실가스를 토양에다가 어, 저장한다. 탄소의 형태로 저장을 하죠.
그 다음에 윤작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농사 지으면 연작이라는 걸 해요. 어, 하나의 작물을 심으면 이듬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같은 작물을 계속 심는 거. 이걸 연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토양 탄소 축적이 아니라 오히려 배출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윤작을 하게 되면, 윤작이라고 하는 것은 돌려짓기. 자, 한 가지 작물 패턴에서 다른 패턴으로 또 다른 패턴으로, 그러니까 감자 농사 지으면 콩 농사 짓고 배추 농사 짓고 이런 식으로 다른 작물을 어, 심는 것. 그렇게 하는 걸 윤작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투입물이죠. 여기서는 축분, 퇴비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 그러니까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이런 유기물질로 된 양분을 공급할 때에 이 유기물질이 토양에 들어가서 뭐가 되느냐 하면은 탄소의 형태로 고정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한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유기물질로 된 양분은 어, 온실가스 배출, 그 중에 특히 이제 뭐냐면은 그 아산화질소 이런 부분에 대한 배출이 훨씬 줄어들기도 하죠. 그리고 잔여물은 어, 그 토양 내에 어, 탄소 고정을 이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녹비작물, 피복작물 심는 것인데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그 과수원 같은 데 가보면 흔히 우리 볼 수 있는 게 이제 그 뭐냐면은 크로바, 그러니까 토끼풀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이런 종류, 이런 종류의 것은 쭉 토양을 피복함으로써 토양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옷을 입는 거예요. 말하자면 옷을 입고 있으면 토양 안에 있는 탄소가 고스란히 보존되고 또한 어, 양분을 공급합니다. 공중에 있는 질소를 어, 끌어들여서 이걸 갖다가 미생물이 분해해서 작물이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주죠. 자, 요런 방법을 사용하면 이걸 이제 어, 그 기후변화 대응의 어, 그 입장에서 뭐라고 부르냐면은 best practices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good practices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뭐 그게 그거죠. 이게 뭐 어, 그냥 말의 차이인데 뭐 그게 그건데 어, 여기서는 어쨌든 best practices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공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esca, 어, 토양 탄소 축적, Soil Carbon Accumulation, 그 부분에 대해서인데요. 요거는 뭐죠? 앞에 원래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겁니다. 마이너스가 붙은 게 좋은 거죠. 마이너스가 붙은 게 좋다는 얘기는 뭐냐? 배출이 아니라 흡수란 얘기예요. 자, 근데 이 공식을 한번 요렇게 잘 보시다 보면 한번 보았던 거예요. 언제 보았던 거냐면 우리가 이엘 할 때입니다. 이엘. L은 뭐, 뭐였죠? Land Use Change. 그러니까 토지 이용 변화.
자, 그때는 뭐냐면 이게 플러스였어요. 마이너스가 아니라 배출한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어떤 걸 상정한 것이냐면 농지로 변화된 거. 보통 우리가 택지 혹은 뭐 그 다른 개발된 그 토양으로부터 농지로 바꾸는 건 거의 이루어지지 않죠. 대부분은 산림을, 산림을 우리가 농지로 개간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걸 막 그 뭐냐면 배출에 있어서의 플러스 요인으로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엘, Land Use Change의 경우인데 이 공식 거의 같아요. 뭐가 다르냐 하면 그때와 지금 esca에서 다른 점은 뭐냐면 자, 씨에스에이 씨에스알이죠. 자, 요게 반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씨에스는 뭐냐면 carbon stock, 어, 탄소의 저장량이죠. 탄소의 양. 그런데 A는 뭐냐면 actual, R은 reference입니다. 그러니까 R은 과거고요. actual은 현재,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그때는 이엘일 때는 자, 이게 거꾸로였어요. 왜요? 이건 배출 요인이니까 배출 요인이니까 산림에서 아마도 농지로 바뀌었을 거니까 과거가 더 탄소 저장량이 더 많죠. 그래서 많은 거에서 적은 걸, 아, 저, 더 적은 걸 빼는 거죠. 그러면은 그만큼의 차이만큼 배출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게 R이었고 A였는데 지금은 반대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곱하기 삼 점 육육사는 똑같아요. 요거는 뭐냐면 어, 탄소 대 이산화탄소의 그 비율입니다. 우리가 어, 그때 뭐냐면 이제 그 원소의 질량, 원소의 질량 가지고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탄소의 원소량, 그 다음에 어, 산소의 원소량에서 씨오투, 그 C하고의 비율 이렇게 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C가 일인 경우 어, 씨오투는 삼 점 육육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탄소의 양의 차이, 그러니까 많은 거에서 적은 걸 뺀 그 차이, 탄소니까 곱하기 삼 점 육육사 해주면 이산화탄소의 양이 되는 거예요. 온실가스의 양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뭐였어요? 아까 제가 이엘에서는 여기가 R이었고 여기 A라고 했는데 지금은 A와 R이 지금 바뀌어서 A가 뭐예요? 현재 더 많은 탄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고 R, reference는 과거, 더 적은 탄소를 가지고 있는 경우입니다. 자, 그건 뭐였어요? 좀 전에 우리가 보았던 best practices를 시행했으니까 과거에 관행농업을 할 때, reference 기준에서는 관행농업을 할 때 탄소량보다 지금의 탄소량이 더 많단 말이에요. 탄소가 축적이 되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거의 차이에다가 탄소의 차이니까 삼 점 육육사 곱해주면 이산화탄소를 흡수한 양이 됩니다. 근데 요거를 뭘로 나누어 주느냐? Yield raw material이라고 그랬어요. 작물, 작물의 생산량, 생산량으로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N은 뭐냐면은 이러한 농법을 시행한 횟수, 횟수가 아니라 연도수, 몇 년 차이냐, 아, 요런 겁니다. 삼 년 동안 했으면 삼이 되는 거죠. 자, 요 부분도 이엘에서는 좀 달랐어요. 요거는 우리는 지금 실제로 몇 년을 했느냐 요걸로 봤지만 어, 이엘에서는 뭐였냐면 여기 이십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십 년 단위로, 이십 년으로 동안 배출하는 양이고 일시에 물론 그때는 배출하지만 이십 년으로 나누어서 계산을 한다. 아, 그랬는데 지금은 뭐냐면은 실제로 best practices를 시행한 연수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냐면 단위 면적당 단위 생산량당 어, 온실가스의 흡수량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은 뭐 계산하는 거는 그때 이엘 그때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이에프가 돼 있어요. 자, 요것도 이엘에서의 경우와 조금 달라진 부분인데요. 그거는 뭐냐면 그때는 뭐가 돼 있었냐면 이비라고 돼 있었을 겁니다. 보너스. 그때 이 보너스는 뭐냐면 어, 역시 어, 토양, 자, 토지 이용을 바꿨지만, 자, 숲, forest에서 농경지로 바꿨지만 농경지에서 농사 방법이 best practice를 했다. 그러면 뭐냐면 일반 농업에 비해서는 뭐, 뭐겠어요? 배출되는 양이 좀 더 줄어들겠죠. 그만큼을 그때는 빼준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농사법을 이용하면 보태줬다 그 얘기가 되고 지금은 뭐냐면 반대예요. 거꾸로예요. 자, 이게 원래 앞에 마이너스가 이 앞에 붙어 있을 거라 그랬죠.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게 좋은 거라고 그랬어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데 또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플러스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흡수가 아니라 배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F는 뭐냐면 fertilizer. 그러니까 어, best practice를 사용했어도 화학 비료 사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제초제나 어, 농약이나 이런 거 사용할 수 있겠죠. 여기서 fertilizer라고 돼 있지만 사실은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농약 등의 투입 물질, 그런 투입을 하는 경우에는 빼준다. 뭘 빼요? 마이너스에서 또 빼니까 이만큼은 사실 배출로 생각해라. 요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엘에서 보았던 것과 비교해서 보시면 훨씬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엘에서는 탄소의 저장량 씨에스라는 것을 계산하는 방법이 거기에 나와 있는데요. 몇 가지 그 변수들이 거기에 작용이 되었죠. 뭐였느냐면 기후, 그 다음에 토양의 유형, 이게 뭐 clay 토양인지 혹은 그 모래질 토양인지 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농사 짓는 방법. 그러니까 이제 좀 전에 우리가 best practice라고 얘기했던 그런 방법을 도입하는지 아니하는지, 그러니까 경운을 하는지 아니한지, 그 다음에 퇴비를 넣는지 아니한지, 윤작을 하는지 아니한지, 이런 거에 따라서 그 계산 모델을 가지고 어떤 공식, 정해진 공식을 가지고 도입, 대입하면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마찬가지인데 isca에서는요, 그 모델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이 허용되나 첫 두 번에 대해서는 반드시 모델이 아닌 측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양을 실제 채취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어, 탄소량을 어, 어떤 장치를 활용해서 어, measurement, 그러니까 이제 측, 측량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델, 공식 가지고만 하면 안 됩니다. 첫 두 번은 반드시 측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isca와 이엘의 차이. 이엘에서는 그럴 필요 없어요. 모델만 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측정하느냐? 일반에서는 측정하기가 사실은 어렵죠. 이걸 측정하기 위해서는 어, 토양을 채취하는 도구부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농사 지을 때 시료 채취하는 그 방법만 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농사 지을 때 하는 우리가 흔히 시군 농업기술센터에다가 맡기는 그런 토양 시료 채취의 방법은 유기물 양은 구할 수 있어요. 유기물 양, 그러니까 organic matter의 양은 구할, 함량은 구할 수 있는데 우리가 탄소의 함량과 유기물 함량은 다른 겁니다. 탄소의 함량을 어, 구하기 위해서는 그, 그 bulk 밀도라는 게 있습니다. Bulk density라고 하는 그 부분을 함께 측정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뭐냐면 측정 도구가 좀 특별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에서 삽으로 파가지고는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이걸 측정하기 위해서는 그런 도구가 필요하고, 또 일반적으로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그 bulk density를 어, 그 계산 측정을 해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장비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그것이 구비되어 있는 어, 검사기관에서 해야 된다. 이제 요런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 공식은 똑같아요. 이해하시는 건 똑같이 보시면 돼요. 그런데 isca, 그러니까 토양탄소 축적에 대해서는 최초 두 번의 측정은 최초 두 번이라고 하는 올해 측정하고 내년에 측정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요. 이번 작기, 봄 작기하고 두 번째 가을 작기 할 때 측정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최초 두 번에 대해서는 모델로, 공식으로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어, 실토양을 가지고 측정을 하도록 어, 그렇게 하고 있다. 요 점만 다르다 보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양 탄소 축적에 대해서는 계산하면 나오는데요. 하지만 캡이 씌워져 있습니다. 어, 아무리 많이 축적하더라도 어, 메가줄당 이십오 그램 씨오투 equivalent만큼까지만 적용해 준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많이 어, 그 축적이 되더라도 요거까지만 어, 축적한 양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biochar를 사용했다, 토양에다가 biochar를 투입했다라고 하면 그 경우에는 사십오 그램 씨오투 equivalent 만큼의 어, 캡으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biochar는 무엇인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우리나라 농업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확대 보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전부 다 농업계에서의 어, 토양 탄소 축적량을 확대하기 위한 정책이죠. 어, 기후변화 대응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한 두세 번 정도의 클래스를 하면 온실가스 계산 부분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어, 저희 이 강의를 좀 끝까지 잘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